사월 이십일일 농사기록. 오늘은 설사부님이 상추를 솎은다. 나는 칼만 안 들은 강도 라고 해도 괜찮겠다. <laughs> 지금 우리 사부님이 상추를 솎으는데 이렇게 솎는 건 그쵸, 이 짝대기가 하나 필요해.
응.
칼처럼 이렇게 해서 뽑아내고, 어 이렇게.
응.
어 형부 잘하신다.
이렇게 하고, 아니, 아니, 지금 배웠어.
자, 사부님의 하나 뽑고, 어, 전체를 다 뽑아내는 거야?
아니야, 몇 개만 뽑아내고 다시 다시 심어.
몇 개만 다시 또 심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심었잖아. 이렇게.
아,
세 개, 네 개 뽑아내고.
그럼 삼촌 잘못했던 거네 다. 의성의 아들 맞아? 의성의 딸이 이렇게 잘하는데.
나는 할 줄 몰라.
그쵸, 우리 강원도는 이쪽.
해봐, 이제 해봐.
아니, 우리 강원도 그냥 이쪽에 있자고요. 자, 사부님이 상추 이렇게 뽑아내면 다시 심고, 쟤는 근데 내가 얻어가는 입장에 좀 그런데, 아니 골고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만 원.
이거 꽃, 꽃상추인데 꽃상추만 먹으라는 거야? 솎는 거야?
아니, 이제 요거 하고 이제 저쪽 가서 이제 해야지 다른 거.
아, 짝대기로 이렇게 하면 완전 지혜다 이거. 이거 조그만데 그게 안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뽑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저쪽 조금만 저쪽으로 조금,
뽑, 어. 그러니까 아니 형부, 저는 이거 그냥 이렇게 여기서 하나 딱 뽑는 건 줄 알았어요.
아, 조금. 그러니까 조금만 뽑으려 그러면, 뽑으려 그러면 힘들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로 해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뿌리를 살짝 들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몇 개를 뽑아서 그래서 다시
어. 들어놓고 상추 솎는 방법. 와, 대박이다. 다시 심어준다.
심는다.
음. 어우.
그리고 요거는 여기로 가는 거야.
그거는 내, 내 바구니로. 형부 그쵸?
<laughs>
시바고는 못 들었는데.
<laughs> 어, 우리 의성의 딸 너무 잘하십니다. 자, 쟤는 꽃상추였지?
얘, 얘는 꽃상추.
이거는 적치마 상추. 형부, 근데 이거 속 줄 맞춰야 되잖아요.
모르지, 이게 일단은.
아니, 잘못 심으면 안 되잖아.
이게 이렇게 잠깐만 기다려. 이렇게 해놓고 분리를 해놓으면 되지.
그쵸? 응. 얘는 적상추? 이거는 적, 아니,
얘는 꽃상추.
정치마상.
적치마 상추래. 적치마 상추. 얘는 꽃상추.
저기 써놨어.
응. 얻어가도 제대로 심어야지.
이쪽 거 먼저 하라 그래. 그래야지. 아, 그거 섞이면 헷갈려.
이, 아니, 얘는 이렇게 놓으면 어때, 형부?
아니, 그거나 요거나 요거나 비슷해.
요, 그러네.
응.
아,
그러니까 저걸 먼저 여기다 놓고 이건 딴 데다 놔.
응. 또 잘못했다 모질이라고 욕먹어.
왜? 너도 날 구박한 게 찔리지?
이거는 딴 너 분리를 못해.
그쵸, 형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이거는 몰라.
맞아. 자, 사부님, 네.
저 완전히 알, 아는 거는,
나 얘만, 얘만 정확하게 알아. 꽃상추.
그러니까 얘는 알고
이거 적치마 상추. 근데 이거 심을 때 몇 개씩 심어야 돼? 한 개씩 심어야 돼?
두 개, 두 개 정도.
두 개씩요?
몰라, 두 개 정도?
몇 개씩 심는 건데. 아니, 이거 솎는 방법 이제 알려줬으면 심는 것도 가르쳐줘야지.
아, 참말 농사 뭐 사 년 차가 아,
여기 이제 세 개 있잖아. 여기 저, 저, 저 몇 개 있나 봐봐.
아니, 이렇게 모-, 모종을 그때는 작년에 한 개씩 얻어다가 심었거든요. 한 개씩 했는데 대박 잘 컸어, 완전.
어, 죽을 수도 있잖아, 그 하나가.
맞아. 아, 두 개씩.
그러니까 두 개 심는 거야.
이번에 좀 여유로우니까.
두 개나 세 개나.
그래야 되겠다. 응.
그 다음에 많이 나거나 안, 죽으면 다 버리고,
응.
안 죽는 거는 많이, 많이 났다고 뽑아버리면 되잖아.
맞아, 그래야 되겠다.
그러니까 모질이지.
그래, 내 모질이다. 적치마 상추. 내가 그때 얘기했지. 내가 내 친구 중에 농사 제일 잘한다고.
내가 얘기했지. 농사를 못 짓는 사람 중에 잘 짓는 거잖아.
걔도 많이 발전했잖아.
그러면서 이게 몇 개 심어야 되는지 그걸 물어보면 어떡하겠어.
아니, 이거 삼촌도 이렇게 한 개 심었잖아, 지금.
모질이잖아.
의성의 아들도 한 개 심었잖아. 그럴 수도 있지.
모질이잖아, 모질이.
내가 일러준다, 삼촌한테.
됐다.
얘기해, 걔 알고 있어.
얘는 적치마 상추 솎아내기. 형부 이거 커요. 얘 솎아야 될 것 같아요.
얘를 할까?
네.
그 바로 본인 앞에도 있구만요.
아니, 이거 내가 또 뽑았다가 잘못 뽑았다고.
이걸로 하세요. 그 그만 찍으시고요.
해봐야지.
안 돼요. 이제 제가 해볼게요.
아이, 해보세요.
해봐야지 알지.
순대 어떻게 하니 이래 하지 말고 본인 체험하세요.
아, 내가 이제 할게.
아이고.
네, 제가 이제 체험해볼게요. 제가 하겠습니다.